명문가의 종손, 사대부였으나 벼슬 대신 화피를 선택했던 윤두서. 그는 이제 우리 회화사에 길이 남을 작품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서양에서도 데카르트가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근대 출발점을 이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점에서 동양에서 그런 자아성찰 이런 건 굉장히 부족한 편이죠. 그런 점과 관련해서 본다면 공재 자화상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스스로 자신의 얼굴을 그리고 세상에 내놓는다는 것, 근엄한 사대부로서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겠죠. 공재 윤두서, 그는 이 자화상에 무엇을 담고 싶었을까요?
섬찟하죠. 그죠? 섬찟해서 마치 분노감을 좀 갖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비애감이 드는 그런 얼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자기 이미지, 자기가 지금 처한 서인 권력 아래 재야 남인 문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자신의 그 속내를 그렇게 정확하게 드러낼 수가 없죠.
무성한 수염, 뚫어질 듯 정면을 직시하는 강렬한 시선, 일상의 희로애락을 넘어선 그 무엇을 담고 있는 것, 바로 그의 자화상입니다. 현존하는 국내 최초의 자화상, 윤두서 자화상이라 일컫는 이 작품에는 어떤 찬문이나 인장이 남아있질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윤두서의 자화상으로 알려지게 된 걸까요? 생존 당시 당파를 초월해 사귀고 예술적 교감을 나눴던 서인 이학원 때문입니다.
그 친구를 잊지 못해서 죽어서 공재가 죽고 난 천칠백이십이 년에 그 강진에 갔다가 결국 집에까지, 해남에까지 찾아가서 공재 화첩을 보고 자화상을 보고 읊게 찬시를 읊어서 오늘날에도 공재의 자화상이라는 거를 확인했던 중요한 근거가 바로 그 이학원이 썼던 공재의 자화상에 대한 찬시입니다. 예.
끊임없이 이어진 지인들의 죽음, 사대부 집안에서 태어나 출사를 단념해야 했던 절망, 뜻이 맞는 벗들과 진리를 찾는 실학자로 살아온 내력을 담아 윤두서는 마침내 자신의 얼굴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정파가 다른 서인 이학원은 윤두서의 면모를 세상에 알렸던 것입니다.